부산한성교회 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십이월 이십삼일 토요일 오늘의 밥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믿음의 성장을 위해 권면합니다. 오 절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당신의 백성들을 위해 낮아지시는 마음, 겸손한 마음입니다. 육 절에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예, 모레면 이제 성탄절인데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육의 몸으로 오신 것도 그런데 결국 예수님께서는 오늘 팔 절 끝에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은 갈수록 갈수록 점점 더 낮은 곳으로, 점점 더 겸손의 모습으로 나아가십니다. 이 땅에 오신 것도 우리가 너무나 송구한 일인데 예수님은 겸손히 이 땅을 사시면서 목수의 아들로 나사렛 저 총둥이의 그 평범한 사람으로, 그리고 어, 공생애 사역 가운데 온갖 고난을 당하시고 결국은 목숨을 내어주시는 십자가, 십자가까지 나아가십니다. 주님은 점점 더 낮아지시고 끝까지 우리를 위해서 마지막 물 한 방울, 피 한 방울까지 내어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주님의 모습을 닮아야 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아웅다웅하면서 내 것을 고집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변해야 하고 우리가 주님의 마음으로 닮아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낮아지고 겸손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을 닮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택한 백성을 하나님께서 다루십니다. 우리가 앞에서 욥기를 보셨지 않습니까? 욥이 못 깨달으니 하나님께서 낮은 자리로 욥을 몰고 가시는 것입니다. 욥이 죄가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목적은 죄 없이 착하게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적극적으로 주님을 닮아 겸손하고 선을 행하고 주님과 연합되는 인격적인 교통의 자리에까지 나가야 합니다. 오늘 바울이 빌립보 교우들에게 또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리고 이 구원이라는 것 순간적이고 어느 시점에 특정되는 것이기도 하지만 구원이라는 것은 또 단계적이고 과정에 있는 것입니다. 구원은 이미 창세전에 확정되었지만 우리는 지금 이 시대를 살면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구원을 이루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구원받은 인생으로 안일하게 인생을 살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가를 늘 묵상하면서 말씀 그대로, 오늘 말씀 그대로 본문 십이 절 하반절처럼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는 말씀으로 신앙해야 하겠습니다. 하나 더 살펴보면 우리는 말씀대로 신앙해야 하고 말씀대로라는 말은 말씀을 잘 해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맞는 대로 아전인수격으로 성경을 해석할 때가 간혹 있습니다. 네 시작은 미약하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또 창세기에 이삭이 뭐 백 배의 수확을 거두, 수확을 거두었다. 욥이 갑절의 복을 받았다. 그래서 우리 인생도 물질과 숫자로 하나님의 축복을 평가하고 어, 나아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 한 구절을 가지고 앞뒤 문맥을 따지지 않고 어, 예. 갈수록 우리가 성공하고 스포트라이트를 받고자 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도 그런 오해를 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이 말씀으로 마치 우리의 소원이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우리 안에 일어나는 어떤 바람이 하나님이 주신 것처럼 그렇게 몰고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소원을 우리에게 두시는 것이지 우리의 소원이 하나님의 소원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기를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는 기도를 많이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항상 우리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 본성이 작동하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은 철저하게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기도하셨고 또한 이루셨습니다. 우리는 아무리 꾀를 부리고 계획을 세워도 빵점짜리 인생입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선하게 인도하시니 하나님은 백 점이십니다. 신학교에서 사역을 열심히 하다 보니 시험 공부를 제대로 못한 전도사님이 시험지에다가 이번에 이렇게 저렇게 교회에서 바쁘게 사역을 하다 보니 공부를 제대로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이해해 주실 거예요. 교수님 좀 살려주세요. 라고 답안지에 썼습니다. 교수님께서 채점을 해서 전도사님들에게 나눠주는데 이 전도사님의 시험지에는 이 교수님께서 이렇게 썼다고 합니다. 전도사님은 빵점, 하나님은 백 점. 우리는 어떻게 해도 부족하고 인간의 힘으로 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런 우리의 형편을 다 아시고 우리를 안성맞춤으로 인도하시니 하나님은 참 백 점이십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의 원리를 깨닫고 예수님 닮고 낮아지고 겸손한 자리에 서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주의 뜻에 우리의 뜻을 맞추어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시리라 믿습니다. 우리가 높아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높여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일 모레면 이제 크리스마스 성탄절입니다. 사람들은 의미도 모른 채 그렇게 성탄을 자기들의 축제인 양 즐기지만 우리 주님 낮아지시고 낮아지시기 위해 궁극적으로 죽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의 나심을 우리가 기립니다. 우리 다, 우리 또한 주님이 이 땅에 오시고 낮아지시고 끝까지 주의 뜻에 순종하신 것처럼 우리의 신앙이 참으로 겸손하여지고 주의 뜻을 늘 갈망하며 주의 뜻에 순종하는 우리 모든 권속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정말 말씀에 순종하고 나갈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을 높이 드신 것처럼 우리 또한 삶을 하나님께서 높이 들어주실 줄로 믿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 믿음 가운데 주를 바라보며 어떤 어려움과 고난도 이겨내며 겸손한 이 자리에서 나아가는 복된 권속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